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렁 쌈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렁이는 이게 낙지처럼 불순물이 많아요. 그래서 소금하고 밀가루 넣고 빡 팍팍 불순물이 다 빠지게끔 여러 번 헹구세요. 쫄깃쫄깃해서 애기들도 잘 먹어요. 식감이 너무 좋아요. 깨끗이 잘 됐습니다. 씻어졌습니다. 대파를 썰겠습니다. 쫑쫑. 표고버섯 4개를 넣겠습니다. 표고버섯은 이게 식감이 좋아요. 쫄깃쫄깃하고 맛있잖아요. 풋고추를 쫑쫑 썰겠습니다. 양파도 쫑쫑. 처음에 육수를 넣겠습니다. 이게 김치할 때 육수 끓여 놓은 거예요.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또 쓰는 거예요. 여러분도 육수 끓일 때 좀 넉넉히 끓여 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쓰세요. 너무 편리하고 좋아요. 산 된장이에요. 3스푼. 집된장으로 하면은 너무 짜가지고 마트에서 산 된장을 좀 섞어야 돼요. 그 다음은 집된장 2스푼. 보글보글 끓이면 됩니다. 거품 걷어내세요. 양념 넣을게요. 짜글짜글. 강된장. 우렁이 넣을게요. 쫄깃쫄깃하고 너무 맛있습니다. 맛있겠네. 짜박이 된장 넣어야지 지금. 들깨가루 2스푼 넣을게요. 저 밑에 지방에서는 들깨가루를 많이 사용해요. 끓일 때도 넣고 강된장 할 때도 넣고 그래요. 한 스푼 더 넣을게요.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들깨 많이 들어가면. 완성입니다. 여러분도 양배추하고 한번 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